안녕하세요. 오늘은 세종시 아파트, 세종시 아름동 범지기마을 사 단지 세종한양수자인 에듀시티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세월의 흐름을 어찌 막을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 년도도 봄, 여름, 가을을 지나 초겨울의 문턱에서 마지막 달 십이월을 며칠 앞두고 아름동 범지기마을 사 단지 세종한양수자인 에듀시티 아파트를 다녀왔습니다. 주식회사 한양이 이천십사 년도 칠월에 완성한 삼십삼 평형 총 여덟 개 동 오백이십 세대 세종시 아름동 범지기마을 사 단지 세종한양수자인 에듀시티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 현재 국토부 실거래가 신고 기준 세종시 아름동 범지기마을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매매거래 총량을 살펴보니 총 육백육십이 건 거래 신고되었고요. 아름동 십 단지 대우푸르지오 십 단지가 백구십사 건 가장 많은 거래 집계되었고, 범지기마을 십일 단지 영무예다음이 구십 건, 일 단지 한양수자인 에듀센텀 아파트가 여든여덟 건 신고되어 있네요. 오늘 소개하는 범지기마을 사 단지 세종 한양수자인 에듀시티 아파트는 마흔일곱 건 거래 신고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자료를 토대로 아름동 범지기마을 사 단지 세종 한양수자인 에듀시티 아파트의 월별 최고가 신고 현황을 살펴보니 연중 지속적인 상승 경향을 보여주고 있고요. 시월에 육억 오천오백으로 최고가 신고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개 현장과 국토부 실거래가 신고하는 규정상 최대 삼십 일간의 기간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세종시 아름동 범지기마을 사 단지 세종한양수자인 에듀시티 아파트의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 현재 네이버 광고의 매도 호가를 살펴보니 저층이 육억 팔천에서 시작해서 최고 십억 이천만 원까지 매도 호가되어 있고요. 대체적으로 칠억에서 팔억까지 매도 호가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세종시 아름동 범지기마을 사 단지 세종한양수자인 에듀시티 아파트의 학구는 나래유치원, 나래초등학교, 아름중학교, 아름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나래유치원과 나래초등학교는 아파트가 품고 있는 이른바 초품아 아파트이고요. 아파트에서 계단으로 연결된 계단을 내려서면 바로 유치원, 초등학교를 갈 수 있습니다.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도보 십 분 정도 거리로 등하교를 해결할 수 있는 근거리에 학군이 형성돼 있습니다. 아파트 이름이 에듀시티로 명명된 이유가 바로 이러한 교육 환경 때문이 아닌가 짐작이 됩니다. 우리 아이들 가슴에 한아름 품은 성운의 꿈과 포부의 나래를 활짝 펴는 최고의 학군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범지기마을 사 단지 세종한양수자인 에듀시티 아파트의 교통환경은 단지 정문과 측면에서 지선버스 이백이 번, 이백이십일 번, 이백이십이 번과 광역버스 천사 번을 이용 가능하고요. 한누리대로와 일 번 국도, 세종로와도 접근이 수월해서 정안아이씨, 청주아이씨, 서세종아이씨, 남세종아이씨로 접근이 편리하고요. 청주, 오송, 대전, 공주로 진출입 또한 편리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세종시 교통환경이 그러하듯이 교통환경은 우수한 입지입니다. 세종시 아름동 범지기마을 사 단지, 세종 한양 수자인 에듀시티 아파트의 생활환경은 편리함이 중첩되어 있는 입지입니다. 산책로를 선택한다면 제천의 천변 산책로와 우람뜰 근린공원을 거쳐 오관항뜰 근린공원까지, 또 우람뜰 근린공원을 통해서 밀마루 전망대까지 산책을 선택 가능하고요. 해피라움 상가의 다양한 프랜차이즈 점포의 이용에다가 성업 중인 종촌동 중심 상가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아름동의 코오롱 스포렉스를 통해 실내 스포츠를 즐길 수 있으며 아름동 우체국, 아름동 싱싱장터의 이용은 그 편리함을 더해주고 있고 생활 환경이 매우 편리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세종시 아름동 범지기마을 사 단지, 세종 한양 수자인 에듀시티 아파트는 아름동은 절제로를 통해 한누리대로 접근이 수월하고 도담동과 종촌동 인기 아파트 단지와 인접한 아파트 단지로 가치를 평가받을 날은 그리 멀지 않아 보이네요. 세종시 홈플러스를 약 오 분 정도 도보거리로 이용 가능하고 청사도 도보로 출퇴근이 가능한 거리가 됩니다. 향후 행정중심 복합도시가 행정수도로 면모를 갖추어 가기 위한 여러 의사결정 과정과 절차 중에 범지기마을 사 단지 세종한양 수자인 에듀시티 아파트의 위상과 가치는 하늘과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지금까지 세종 어반몽 땅부동산 세종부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